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유가도 너무 올라가고 지금 서민들 입장에서는 전에 미국 선거에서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하는 그런 선거구가 생각나는데 정말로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여야 협치가 필요한데 지금 이렇게 이제 국회가 공전하고 있으니 큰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김병욱 의원님께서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추석 민심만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시는 것이 아니고 법원 판결까지도 지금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해가지고 법원 판결이 정치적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또 윤재옥 의원께서는 또 이재명 대표가 사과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사과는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원래 불구속 수사가 대원칙입니다. 형사사법의 대원칙이고 그래서 이제 불구속 수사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을 굳이 구속 수사를 하려다가 이런 이제 구속에 집착하다 보니까 그게 결국 패착이 된 건데 이걸 누구한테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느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부터라도 여야가 머리를 앞대서 맞대서 민생을 챙겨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